안녕하세요. 아무말 대잔치 세아입니다. 벌써 2018년이 1, 2, 3, 4, 5, 6 절반이 지나갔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우리가 해봐야 할 것이 내가 연초에 계획했던 대로 잘 살고 있느냐, 그것을 점검해볼 시간이죠. 와, 그래서 오늘은 저 해피새아도 올해의 계획을 한번 다시 돌이켜 생각해보면서 한 해 절반 동안 한 일은 무엇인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아무말 대잔치 상반기 결산 특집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저는 사실 매일같이 일기를 쓰는 사람이에요. 이게 제가 작년에 썼던 일기장인데 작년 일기장의 맨 마지막에 보면 제가 이렇게 계획을 세워놨어요. 9가지의 계획을 세웠는데 제가 과연 이것들을 지키고 있는지 한번 계획을 읽어보면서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에 하고 싶은 거. 크크크크 힝 기근이라 점점 내년에 돈 벌어서 여행은 점점점 꿈도 못 꿀 것만 같아 점점점. 웃기고 있죠? 제가 2018년이 되고 한 달에 한 번씩 해외여행, 해외 출장을 가고 있는데 정말 이렇게 사람이 한치 앞도 볼 수 없는, 자, 그렇다면 돈 벌어서 여행은 꿈도 못 꿀 것 같던 가난한 2017년 말에 해피새아가 세웠던 계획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1. 스페인어 배우기. 공부하는 콘텐츠를 3월부터 연재하자 라는 거창한 계획을 세웠었고요. 스페인어 지금 단 한 글자도 할 줄 모릅니다. 와, 망했네요. 심지어 스페인어를 가르쳐 주실 스페인어 강사분까지 섭외를 했었거든요. 비정상회담에 출연하셨던 스페인어를 쓸 줄 아는 남미에서 온 친구분이었는데 촬영을 하다가 만나게 돼서 아, 이런 콘텐츠를 한번 같이 콜라보를 해보고 싶어요 막 이러면서 막 엄청 이렇게 했었는데 실행하지 못한 계획이 되어버렸습니다. 2. 아트 영상 만들기. 제 장래희망이 아티스트예요. 저는 미디어 아트를 하는 것이 꿈이고요. 이 일기장에 여기저기에 한 8, 9개 정도 적혀져 있어요. 구상만 해놓은 이것들을 눈앞에 가져다 놓자. 내가 조각도 하고, 내가 그림도 그리고, 내가 영상도 찍고, 그렇게 해서 하자! 라고 이렇게 2번 계획으로 세워놨는데 단 하나도 하지 못했죠. 네. 변명은 이 9가지의 계획을 전부 다 밝힌 뒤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3번 계획. 2번 계획과 좀 비슷해요. 아트 영상들을 만든 다음에 그것들을 유튜브에 올리고 SNS에 올려서 홍보를 하고 활용해보자. 그리고 전시를 해보자. 2번이 물거품이 됐으니 3번 전시를 어떻게 하죠? 작품이 없는데. 그렇다면 4번 계획은 또 무엇이냐? <laughs> 4번 계획은 인환이 1일 1 드로잉 응원하기 플러스 나도 하기. 여기에서 인환이라는 것은 <laughs> 제 남자친구의 이름입니다.
제 남자친구는 광고회사에 다니는 바쁜 직장인인데요. 예술을 전공했어요. 그림을 그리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1일 1 드로잉을 하도록 독려하고 그 사람이 1일 1 드로잉을 해서 작품을 열심히 만드는 경우 제가 전시를 도와준다. 그리고 그 옆에서 나도 그림을 그리고 노력을 한다. 라는 것이 3번 계획입니다. 그래도 제 남자친구는 제법 열심히 한 편이에요. 제 남자친구는 20일에 1 드로잉 정도는 실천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다섯 번째 계획입니다. 운동! 수영장 다니자! 이라고 써놨네요. 바로 옆에 걸어서 10분 거리에 수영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2018년 연말에 이렇게 글을 쓴 이후 단 한 번도 수영장에 가지 못했죠. 이번 달 말에는 제가 수영장을 한번 등록해보겠습니다. 저는 정말 수영을 하고 싶어요. 여섯 번째 계획. 겨울에 호주 가고 싶다. 호주 관광청에 초청해달라는 제안을 할 수 있는 수준의 여행 유튜버가 되는 것이 목표입니다. 라고 적어놓았네요. 저는 이 6번 계획을 위해 열심히 달리고 있나 봅니다. 7번. 여행 그 후 인터뷰하고 쓰자. 네, 이건 조만간 예고편이 올라옵니다. 제가 새로운 시리즈를 기획하고 영상을 만들고 있죠. 좋아요. 6번, 7번 굉장히 잘하고 있네요. 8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최근 1, 2년간 정신없이 돌아다녔던 것들을 정리하고 싶어 올해는 그냥 지금이 딱 그래야 하는 때 같아. 여행만 다녀오고 사진 영상, 갑자기 되게 감성적이 되었네요. 여행만 다녀오고 사진 영상 열어보지 못한 것도 너무 많고 읽지 못한 책, 보지 못한 영화가 너무 많다. 그런 것들을 돌아보면서 다음 스텝으로 가기 위한 그런 충전의 시간을 가져보겠다라고 제가 이렇게 포부를 8번 계획을 세웠는데 세부 계획이 또 있어요. 1월에는 뉴욕 여행 영상을 올리고 2월에는 런던 여행 영상을 올리고 3월에는 네팔 여행 영상을 올리고 4월에는 벨기에와 네덜란드, 5월에는 파리 여행 영상을 올리겠다라고 이렇게 계획을 세워놨었네요. 지키긴 지켰어요. 근데 1월에 올리진 못했던 것 같아요. 제가 2월인가 3월에 올렸던 것 같고 런던 여행 영상도 2월에 못 올리고 3월에 런던에 출장을 갔다 와서 그거랑 같이 엮어가지고 4월에 올렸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피새아는 계획을 좀 지키려고 애는 쓰고 있으나 굉장히 더디게 지키고 있군요. 제가 올해 LA와 라스베가스와 후쿠오카, 유후인 등등 여러 가지 여행지에 다녀왔었고 그 여행지에서도 촬영을 열심히 했는데 그 영상들도 마찬가지로 외장하드에 썩고 있습니다. 제가 아마도 결혼을 하고 임신을 하게 되어서 여행을 가지 못하게 되는 상황에도 저는 영상을 통해 세계여행을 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9번째, 게스트 초대라고 써놨네요. 제가 게스트를 초대하는 영상을 지금 이 밑에다가 한 3개 정도 기획을 해놨는데 게스트를 초대하는 영상 아직까지 단 하나도 나오지 못했죠.
실행하고 있다거나 지켰다거나 그런 것이 2개 반? 3개? 이렇게 해피새아는 올해 계획을 아직 절반도 다 지키지 못했다. 앞으로 남은 6개월 동안 나머지 계획들을 지키기 위해 애를 쓰는 해피새아가 되어야겠다고 다짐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다음 해피새아의 상반기 결산 보러 가기 전에 광고 하나 보고 가실게요. 중간 광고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계속해서 해피새아 올해 상반기 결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캘린더를 가져왔습니다. 과연 6개월 동안 무엇을 했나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사실 정말 바쁘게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1월에는 모델 촬영 미팅을 한 6개? 7개 정도 했었던 것 같고 친구도 4명, 4번, 5번 만났어요. 촬영도 중간중간 하고 그랬네요. 해피새아 영상이 4개 올라왔습니다. 2월에는 캘리포니아 LA로 출장을 다녀왔었습니다. 제가 LA 영상도 진짜 열심히 찍었거든요. 조만간 혹은 먼 미래에 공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 첫 강의! 고양시에서 1인 미디어에 대해서 강의를 제가 했었고요. 명덕여고에서도 1인 미디어나 그리고 유튜버로의 삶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자기 개발 강의라고 해야 하겠죠? 그런 것들을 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강의를 한번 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2월에 강의가 2개 들어오길래 앞으로 쭉쭉 강의가 막 들어올 줄 알았는데 강의는 많이 들어오진 않았어요. 그 이후로는 강의를 하지 못했습니다. 혹시나 해피새아가 뭔가 강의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또 이렇게 이메일 주시면 제가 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막간을 이용한 홍보였고요. 2월에 제가 영상 편집 이렇게 합니다라는 영상을 찍었어요. 꽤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그 광고 수익으로 제가 조금 먹고 살았습니다. 삼겹살 한 두세 번 정도 사 먹게 됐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2월 달에는 그런 일이 있었고 3월에는 1월에 올리기로 했던 뉴욕 영상을 3월에 올리고 말았네요. 네, 그리고 3월에 저는 런던으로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여행 가방이라는 TV 프로그램과 함께 출장을 다녀왔었죠. 3월에 광고 촬영도 많이 했고요. 보통 모델들은 성수기가 2월 말, 3월, 4월, 5월 이때기 때문에 3월부터는 모델 촬영도 1, 2월보다 훨씬 많아져서 거의 열심히 촬영을 했습니다. 4월이 좀 피크예요. 4월이 보시면 4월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4월부터 일주일에 2개씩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라고 작정을 하고 런던 1편, 2편, 3편, 후쿠오카 1편, 해피새아의 친구를 소개합니다. 아무말 프리랜서 편, 총총이 촬영 9개나 올렸어요, 영상을. 그리고 4월에 후쿠오카로도 출장을 다녀왔네요. 후쿠오카는 여행 겸 출장 겸 해서 다녀왔었는데 네, 그렇게 5월에는 라스베가스에 다녀왔었죠. 5월에 라스베가스를 네이버 TV 플러스랑 라스베이거스 관광청하고 같이 갔었는데 베가스 언코르크드 행사에 참석해서 셰프들 인터뷰를 하고 영상을 만들고 5월은 라스베가스로 좀 약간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라스베가스에 갔다 오자마자 울릉도에도 2박 3일 출장을 가려고 했었는데 하루 결항이 되는 바람에 울릉도에 갇혀가지고 3박 4일 동안 푹 쉬고 나왔던 그런 것도 5월이고요. 여행 유튜버로서 2, 3, 4, 5월 그리고 6월 도쿄, 지난주에 도쿄에 다녀오는 것까지 해서 열심히 살아온 것 같습니다. 해피새아의 2018년 상반기 결산 특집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최근 한 두 달 정도는 진짜 무슨 생각을 하고 살았나 싶을 정도로 정신없이 바쁘게 살았던 것 같고, 지금 사실은 제 이 카메라의 바로 맞은편 뒤에 캐리어가 나와 있어요. 저는 저 여행 캐리어를 창고에 넣어본 일이 없습니다. 올해. 지금 3주 뒤에 또 출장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저 캐리어는 그냥 저곳에 있다가 내가 출장을 갈 때 함께 나갔다가 다시 저 자리에 왔다가 이것을 반복하는 것이 더 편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캐리어가 저곳에 있는데 마치 제 정신이 저곳에 이렇게 꺼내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저는 행복합니다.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있으니까요. 저는 2018년 남은 기간 동안 제가 지키지 못했던, 아직까지 실행하지 못한 계획들 5가지를 실행해 볼 수 있도록 노력을 하면서 남은 6개월을 보낼 거고요. 그리고 또 지키고 있는, 실행해 가고 있는 4가지의 계획들도 더욱더 잘 실천해서 2018년의 마지막에 어머! 다 지켰어요, 여러분! 이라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6개월을 어떻게 보냈는지 이렇게 정리 한번 해보시고 또 남은 6개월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생각해보시는 여름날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해피새아의 아무말 대잔치 2018 상반기 결산 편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말아주시고요. 남은 2018년도 해피새아와 함께해요. 안녕! 맞아. 제가 2017년 크리스마스쯤에 구독자 10,000명을 찍었었어요. 근데 지금 2018년 6월 21일 현재 기준으로 39,000명이니까 2018년이 되고 나서 29,000명의 구독자분이 더 생긴 거거든요. 새로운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작년부터 쭉 구독해주셨던 10,000명의 구독자분들 감사드립니다. 이번 기회를 빌어 제가 구독자분들께 감사하다는 인사를 처음으로 해보게 되네요. 그럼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남은 2018년도 행복으로 가득하길 바랄게요. 진짜로 안녕!